MC로 발탁이 됐다는 거는 이 두 분이 그야말로 청룡 시리즈 어워즈의 얼굴이자 또 상징이라는 의미가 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예.
작년, 재작년 바로 이곳에서 서로 마주보고 했는데 2년에서 더 아름다운 모습으로 두 분이 또 함께 자리를 해 주셨네요.
네.
환영합니다.
팔짱을 또 끼고 다정하게 들어오고 계시는데,
<laughs> 네, 무대 중앙에서 역시 전현무 씨가 3년차답게 에스코트를, 네, 맞습니다.
매너.
<laughs> 중앙에 서서 우리 좌측부터 자연스럽게 포즈를 좀 부탁을 드릴까요? 좌측, 중앙, 우측 순으로 오늘 세 번째 케미를 또 한 번 만끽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왼쪽부터 함께 해주시죠. 두 분은 센스 넘치는 입담과 통통 튀는 케미, 오늘은 또 어떤 진행을 보여주실까요? 이어서 중앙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 이 현장에는 정말 많은 사진 기자님, 취재 기자님, 또 영상 기자님이 자리를 함께 해주고 계십니다. 오른쪽도 함께 몸을 틀어서 함께 바라봐 주시죠. 비주얼이면 비주얼, 또 딕션도 정말 탁월한 콤비시고요. 센스마저 넘치십니다. 네,
네. 세 번 연속 같이 호흡을 맞추다 보니까 지금 미소도 굉장히 편안하고요.
좋습니다. 네, 살짝 함께 이야기를 나눠볼까요?
잠시, 네.
네, 나눠볼까요?
네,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제가 실례를 잠깐 뒤로 하겠습니다.
환영합니다. 네, 좋습니다. 3회 연속 청룡 시리즈, 이제는 얼굴이십니다. 기분이 어떠세요?
영광입니다. 뭐 대한민국을 넘어서 전 세계를 대표하는 OTT 시상식이고 또 제가 워낙에 또 작품 보는 걸 좋아하는데 저의 또 마음속 스타들을 또 직접 영접한다는 의미에서 개인적으로도 참 영광인 자리입니다.
영접한다는 표현이 확 느껴집니다. 네,
네, 임윤아 씨도 이제 3회 연속 전현무 씨하고 MC를 맡게 되셨는데 올해는 좀 어떤 모습에서 지난 시리즈와 좀 다른 모습 기대해보면 좋을까요?
아무래도 3년 연속 같이 현무 오빠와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또 찰떡 호흡, 네, 그런 <laughs> 뭔가 좀 더 올해는 예쁜 그런 능숙한 <laughs> 진행으로 인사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능숙하시, 네. 맞습니다. 네, 이미 뭐 보도자료가 많이 나갔습니다.
네.
비주얼이면 비주얼, 딕션이면 딕션. 네, 본식에서 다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MC 두 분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laughs>
윤아 씨 단독 들어왔습니다. <laughs> 자, 우리 예, 저희 시커먼 남자 셋은 예, 무대 아래로.
형님, 저희가 모실게요. 네, 저희가 모실게요. 윤아 씨 왼쪽부터 살짝 부탁드릴까요?
늘 있던 일이라.
좋습니다. 왼쪽입니다. 왼쪽.
이 다음은 이제 단독.
좋습니다.
네.
이어서 중앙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 자, 이어서 <laughs> 오른쪽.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 자, 이제 본식에 또 리허설을 들어가셔야 된대요. 부득이하게 오른쪽으로 이동을 부탁을 드리고
네, 오늘도
고맙습니다.
네, 제3회 청룡 어워즈 시리즈.
이쪽으로. 네. 윤아 씨.
아, 역시
보시기 위해서 이동을 부탁을, 많은 기자님들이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자, 이어서 우리 김우석 씨를 무대 위로 모실 예정인데요. 우리 오랜 시간 또 함께 기다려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네,
기대하겠습니다. 네.
제3회 청룡 시리즈 어워즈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우리 포토월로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우리 김우석 씨.